네, 달달한 30점입니다. 오늘은 스핀샷 시스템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계산법, 분리각, 스트로크, 예제, 실전 공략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계산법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이목적구가 장쿠션에 좀 가까이 있을 때 일반적인 형태보다는 회전을 많이 살려서 이렇게 회전량으로 득점하는 것을 이제 스핀샷이라고 하는데, 계산법 스핀샷 시스템이라고 뭐 따로 명명하긴 좀 그런데 스핀샷 시스템이라고 하면 수구수, 원쿠션수, 계산법은 우리가 가장 많이 알고 있는 5 and half 시스템하고 같습니다. 계산법은 5 and half 시스템 원쿠션 수는 수구수 마이너스 3쿠션 수라는 거는 당구인들 웬만한 한 90% 이상은 다 알고 계시겠죠. 자, 그래서 스핀샷도 이렇게 수구수는 5 and half 시스템과 같고 원쿠션 수도 이렇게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5 and half 시스템을 알면 스핀샷 시스템의 70% 이상은 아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원쿠션 수하고 계산법, 수구수 세 가지가 같으니까. 그럼 다른 것은 뭐냐면, 다른 거는 3쿠션 수만 다른 거예요. 5 and half 시스템하고 3쿠션 수를 다시 한번 그러면 살펴볼게요. 스핀샷 시스템의 3쿠션 수. 자, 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쪽이 3쿠션이라고 했을 때, 자, 20은 같아요. 5 and half 시스템하고 20은 같습니다. 네, 여기가 40, 여기가 60이에요. 5 and half 시스템은 20, 30, 40인데 스핀샷은 20, 40, 60 이렇게 갑니다. 요 앞에는 여기가 5예요. 이렇게만 외우시면 돼요. 왜냐면 사이는 바로 나오는데 사이까지 한번 해볼까요? 그럼 여기는 0, 이쪽엔 마이너스 5인데 뭐 여기까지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코너를 돌아야 되니까 대부분.
자, 그럼 요 사이는 5하고 25, 20, 3등분 하면 되겠네요. 굳이 쓰자면 여기가 10, 여기가 15, 여기는 30, 여기는 50. 스핀샷은 2쿠션에서 많이 이렇게 뚝 떨어지기 때문에 회전력으로 회전을 많이 받아서 뚝 떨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60 이상 나오기는 되게 어려워요. 60 이상, 70, 80은 그냥 요 60보다 조금 더 가는 이쪽으로 수렴한다고 보시면 돼요. 회전을 많이 받고 떨어지기 때문에 프레임 포인트로 향해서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여러분들 뭐 날선이냐 프레임 포인트냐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이 좁은 공간은 이쪽에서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날선이나 프레임 포인트가 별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회전을 많이 받기 때문에 여기는 맞고 여기는 안 맞고 이러지 않으니까 그런 고민을 하지 마세요. 이제 한 60 정도 와야지 프레임 포인트로 이렇게 들어오기 때문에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회전이 맞고 이렇게 가기 때문에 뭐 여기 공이 여기 있으면 여기마저도 맞고 여기마저도 맞습니다. 그래서 스핀샷 시스템은 너무 요 떨어지는 위치에 대해서 고민하실 필요는 없다. 하지만 이제 달달한 30점은 항상 프레임 포인트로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원쿠션 수 주요 숫자는 여기 20은 같은 거, 20은 같고 여기서 40, 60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돼요. 이따 예제를 풀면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씩 이해가 좀 더 쉽게 되실 거예요. 계산법은 이제 이렇게 됐고, 자, 그 다음 오늘 제일 중요한 부분이에요. 오늘 제일 중요한 부분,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분리각인데, 분리각을 막 수십 개씩 외우실 필요가 없습니다. 분리각은 딱 세 가지만 외우시면 돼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원래는 이제 내가 맞히는 두께를 이렇게 봐야 되는데, 스핀샷 같은 경우에는 거의 우리가 한 80% 두께 정도를 맞추기 때문에 이렇게 정면으로 이렇게 일단은 보셔도 크게 무방합니다. 우리가 절반 두께를 볼 때는 분리각을 할 때는 이렇게 절반 위치에서 이렇게 봐야 되는 거예요. 자, 거의 정면으로 이렇게 보고, 자, 이게 몇 도예요? 이렇게 되면 분리각이 대략 45도 정도 되는 거죠. 45도. 요 기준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오면 90도죠. 45도, 90도. 요건 쉽죠, 여러분들. 요렇게는 쉬워요. 우리가 눈으로 봐도 요렇게 90도는 쉽잖아요. 그리고 요렇게 45도는 쉬워요. 1적구를 바라보는 기준에서 요렇게. 그 다음에 요 사이 대략 65도 정도, 65도. 요렇게 세 가지 정도만 외워두시면 돼요. 자, 여기서부터 잘 보셔야 됩니다. 자, 45도일 때, 자, 스핀샷 두께는 고정이에요. 두께는 여러분들 두께를 뭐 5두께, 6두께, 7두께, 8두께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6두께보다 조금 두꺼운 두께를 치시면 돼요. 6두께보다 약간만 두껍게 친다는 느낌으로 치시면 돼요. 뭐 6두께와 8, 7두께 사이를 친다고 생각하셔도 되고요. 뭐 당점은 이쪽이든 이쪽이든 똑같습니다. 두께는 건드리지 마세요. 두께는 건드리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요 각도를 내가 분리각 연습을 해볼 때 잘 되는 두께가 그 두께입니다. 그래서 45도는 2시 3팁을 주시는 거예요. 당점으로만 요게 변화가 되는 거예요. 당점으로 2시 3팁이 45도. 근데 여기 딱 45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 임팩트량에 따라서 요 정도는 요렇게 왔다 갔다 범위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40도에서 50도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임팩트량에 따라서. 자, 그리고 이제 중단으로 내려왔죠. 65도, 뭐 대략 뭐 한 65도, 70도, 뭐 많게는 75도까지. 요당점입니다. 요당점. 이렇게 치시면 돼요. 두께는 안 변합니다. 두께는 고정이에요. 자, 90도는 8분의 6 두께보다 조금 두꺼운 두께, 두께는 똑같고 당점은 4시 3팁. 자, 그럼 2시, 3시, 4시. 여기서 요 세 가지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이 사이에 들어오면 여기서 한 10분, 20분씩 이렇게 올려주면 되겠죠? 10분, 20분씩 내려주거나 올려주거나. 이해되시나요? 근데 스핀샷은 득점 범위가 상당히 넓기 때문에 여기서 뭐 5도 정도, 10도 정도 차이 난다고 해서 득점이 막 안 될 정도로 빠지고 이러질 않아요. 득점 범위가 상당히 넓습니다. 스핀샷은. 자, 그런데 이 안쪽은 왜 의미가 없다라고 말씀드리냐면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여기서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돼요. 그건 밀어치기 영역이에요. 밀어치기 영역. 자, 내가 여기서 일로 가야 되는 분리각을 칠 건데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치실 것 같아요? 거의 정면에 가까운 두께에서 미세하게만 감각적인 두께 정도만 이쪽으로 빼주겠죠. 근데 굳이 그거를 우리가 분리각으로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 밀어치기 할 때는 거의 정면 두께에 조금만 비틀어 갖고 이렇게 치시잖아요. 그건 밀어치기예요. 이런 분리각이라고 보기보다는 여기는 밀어치기 영역이기 때문에 스핀샷은 요렇게 세 가지만 아셔도 웬만한 건 다 칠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더 두껍게 당점을 올려서 치면 되겠죠. 밀어치기 영역이니까. 자, 그럼 스트로크.
자, 스트로크는 자, 백스윙에서 요 수구까지, 이 수구까지 순간 가속을 최대로 올리시는 겁니다. 순간 가속을 최대로 최대한 빠르게 가속을 해서 접촉을 하고, 그 다음에 빠르게 멈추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 스트로크가 팔로우가 깊이 나가면 안 돼요. 상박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피니쉬는 하방만 사용해서 짧게 끝내셔야 됩니다. 여기 순간 가속 최대로 해서 여기에서 빨리 스톱. 그립은 뭐 가볍게 쥐고 있다가 잡는 형태도 상관은 없고, 어느 정도 잡고 있다가 조금 더 잡는 느낌으로 마지막에 피니쉬에서 딱 멈춰야 되기 때문에 그립을 딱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상박이 쭉 들어가면은 큐가 앞으로 나가기 때문에 하방만 이용해서 딱 멈춰 주시는 거예요. 자, 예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예제를 풀어보면 여러분들이 좀 더 이해가 될 겁니다. 자, 요렇게 돌릴 거예요. 3쿠션 숫자 40이네요. 그죠? 20, 40, 60이니까 여기 40입니다. 자, 이제 스핀샷을 계속 하다 보면 바로바로 나와요. 숫자들이 바로바로 나와요. 그러면 계산법은 5.5 시스템하고 똑같으니까 이렇게 보니까 60에서 20 라인에 걸쳐 있네요. 이렇게 60에서 20 라인에 걸쳐 있어요. 자, 그럼 분리각 3개만 외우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갖다 대보면 되겠네요. 그죠? 정면으로 대충 봐도 된다고 했죠. 8분의 6 두께 이상이니까 거의 정면 두께에 가까우니까 이렇게 봤더니 여기에 가깝긴 한데 요거보다는 약간 분리각이 작은 것 같아요. 그죠? 65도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자, 그럼 기준은 요건데 요렇게 쳐도 득점될 가능성은 있어요. 깊숙이 들어와서. 그런데 내가 조금 더 안전하게 득점을 하고 싶다 하면 아까 어떻게 했죠? 기준각에서 약간 차이 날 경우에는 당점만 살짝 조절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우리가 임팩트량은 항상 일정하게 친다고 했을 때, 자, 그러면 똑같은 임팩트량에서 당점만 3시에서 3시 기준선에서 위쪽이니까 약간만 뭐 15분에서 20분 정도 올려주면 되겠죠. 이렇게 2시까지 올라가면 안 되겠죠. 2시까지 올라가면 여기니까 살짝만 이렇게 올려주면 이렇게 공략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폭포처럼 이렇게 내려오죠. 폭포처럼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가는 겁니다. 예제 하나만 더 풀어볼게요.
자, 2적구고요. 3쿠션 숫자 여러분들 몇이죠? 60, 60 이렇게 들어올 거니까 회전 많이 여기서 이렇게 갈 거니까 60, 50 하면 안 돼요. 여기 와갖고 이렇게 가니까 50은 안 돼요. 60. 자, 엇각으로 돼 있어요. 엇각으로. 엇각으로. 자, 그러면은 60 나오는 선 70에서 10 대략 이 정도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얼추 딱 눈으로 봐도 몇 도 정도 되는지 대충 보이네요. 그죠? 근데 여러분이 보는 게 실제 맞는지 이렇게 갖다 대보면 요 선에 가깝네요. 그죠? 90도에 가까워요. 자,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큐볼이 수구가 1적구랑 이렇게 이렇게 수직으로 나란히 있잖아요. 수직으로 나란히 있으면 이 90도를 사용할 일이 없어요. 90도 당점을 쓸 일이 없어요. 왜냐면 우리가 옆돌리기를 하려면 일단 장쿠션이 맞아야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90도는 일로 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엇각이 아닌 이상은 90도 당점을 쓸 일이 없다. 제각 돌리기에서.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엇각 형태일 때 그나마 90도 당점을 쓰는 거예요. 자, 그래서 90도 당점은 뭐예요? 2시, 3시, 4시니까 4시 당점 그대로 쓰시면 되겠죠. 거의 흡사하니까 기준 라인이랑. 그러면 그대로 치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해되시나요? 제가 이제 실전 영상 이제 보여드릴 거니까 제가 실제 공략한 영상들 보시면서 느낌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보신 분들은 좋아요는 꼭 기분 좋게 눌러주시고요. 음료수 너무 영상이 좋아서 음료수 한 잔 후원해 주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요 Super Thanks 버튼을 통해서 이렇게 음료 한 잔씩 후원을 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